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황녀 사연은요. 전에 올려드렸던 사연 중 한참의 시간이 흐른 후 그 뒷이야기를 해주려 다시 후기 사연을 올려주셨습니다. 쌔빠지게 일한 며느리분의 후기 사연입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시댁과 연락 안 하고 지낸 지 시간이 벌써 삼 년쯤 흘렀습니다. 앞전에 얘기 이어서 상황을 얘기해 드릴게요. 저희 집 앞에서 제가 문을 열어주기만을 기다리고 있던 신랑이 큰 집 다녀오시던 저희 부모님과 마주쳤는데 집에 들어가지 않고 대문 앞에 쪼그리고 앉아있는 사위를 보고 엄마 아빠는 왜 그래? 여기 왜 있어? 물으시니까 신랑이 저랑 싸웠는데 문을 안 열어줘서 이러고 있다고 했더군요. 그 얘기를 듣고 부모님은 신랑을 집으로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서 저희한테 자초지종을 물어보길래 있는 사실 그대로 말씀드렸습니다. 남편이란 사람이 지 자식 보는 것도 귀찮아하고 나는 시댁 가면 전부치랴 설거지하랴 상차리랴 엉덩이 붙일 시간도 없이 일하다가 밥상 치우려고 하니까 애기 울어서 수유하려 가는데 시어머니가 나한테 우리 손주가 참 효자네. 엄마 일 안 시키려고 때마침 우네. 애 너 좋겠다. 아들 덕에 일 안 해서 덕분에 우리 딸만 죽어나게 생겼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야. 그래서 나도 화가 나서 받아쳤더니 버르장머리 없고 싸가지 없다고 하는 거야. 그리고 오빠가 시어머니 편들면서 나한테 사과하라고까지 했어. 진짜 있는 사실 그대로 말씀드렸더니 저희 부모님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는 이서방 집에 가서 먹고 자고 놀기만 했나? 우리 딸 하녀처럼 부려먹으려고 시댁 데리고 간 거야? 애 낳은 지 몇 개월밖에 안 된 애를 저렇게까지 부려먹어서 속이 시원하셨대? 그리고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내가 자네를 잘못 본 건가? 이럴 거면 우리 딸이랑 이혼해. 시댁 가서 하녀처럼 일하라고 애지중지 키워서 시댁 보낸 거 아니야. 그랬더니 엄마가 저한테 시어머니 전화번호 알려달라고 해서 바로 알려줬더니 엄마께서 직접 전화하셔서 시어머니한테 따지시더군요. 저희 딸한테 버릇없고 싸가지 없다고 하셨다고요? 남의 집 귀한 딸한테 막말하시는 거 아니에요. 사돈, 아들이 귀하면 남의 자식도 귀한 건데 당장 우리 딸한테 사과하세요. 안 그러면 애들 이혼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사돈께서도 딸이 있으시면서 어떻게 애 낳은 지 얼마 안 된 애한테 그렇게 일을 시키세요? 그리고 막말로 제 딸이 조상이 아니라 이서방 조상 아닙니까? 그럼 이서방이 제사 음식 차리는 게 맞지 않아요? 여태까지 이런 취급받고 살았다는 사실에 더 화가 나네요. 긴 말 안 하겠습니다. 더 이상 내 딸 그 집에 못 보내니까 애들 이혼시키겠습니다. 이렇게 엄마가 세게 나오니까 시어머니께서 저희 엄마에게 그러셨다고 해요.
저도 화가 나서 말을 막 한 거지 며느리가 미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면서 앞으로는 며느리도 딸처럼 생각하겠다나 어쨌다나 뭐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저희 엄마께서는 다 필요 없다고요. 애들 이혼시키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으셨는데 바로 시어머니 저한테 연락 오길래 차단해버렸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보기도 싫고 대꾸조차도 하기 싫더라고요. 엄마는 신랑한테 더 이상은 이서방 얼굴 보기 싫으니까 어서 가게! 하니까 바로 신랑 잘못했다고 싹싹 빌더군요. 엄마는 다 필요 없으니까 가라는 말씀만 하시고 부모님께서는 방에 들어가 버리셨어요. 신랑은 저한테 잘못했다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빌더군요. 하지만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이혼 서류 준비해서 보낼 테니까 작성해서 가지고 와. 그리고 지금 당신 얼굴 보고 싶지 않으니까 그만 가줘. 하니까 신랑은 계속 잘못했어. 앞으로 절대 안 그럴게. 앞으로 네 입장에서만 생각하고 네 편 되어줄게. 하는데 더 이상 듣기 싫어서 경찰 부르기 전에 가라고 하고선 저도 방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거의 혼자 거실에 한 시간 못되게 있다가 간 것 같더군요. 그리고 며칠 뒤 전화해서 이혼 서류 작성해서 다시 오라고 했더니 퇴근하고 친정집으로 왔더라고요. 이혼 서류 내밀면서 여기에 도장 찍으라고 그러니까 손발이 닳도록 빌더군요. 그래서 더 이상 빌지 마. 진짜 다 필요 없으니까 빨리 작성한 거에 도장이나 찍어. 마지막까지 진흙상 싸움하기 싫으니까 좋게 좋게 끝내자 라고 말하니까 어렵게 작성하고 도장 찍고 하더군요. 그리고 나서 나 내일 이혼 서류 접수하러 갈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 볼일 다 끝났네? 정말 이제 끝나는구나. 더 이상 지긋지긋하게 그렇게 안 살아도 되네. 자기 보고 있으면 힘들어. 이제 제발 가. 라고 했는데 안 가고 계속 손발이 닳도록 빌고 저희 부모님한테도 빌더군요. 다시는 이런 일 없게 하겠습니다. 기회를 한 번만 주세요. 라고 하길래 어차피 서류는 나 혼자 접수해도 되는 거니까 당분간 떨어져 있으면서 좀 생각해보자 했더니 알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하더라고요. 알겠다고 하고 신랑을 보냈죠. 그리고 거의 반개월을 거의 떨어져 지냈는데 신랑은 퇴근하고 거의 친정에 매일같이 와서 손발이 닳도록 빌고 빌었는데 정말 사람이 헬쓱해지면서 사람 꼴이 정말 말이 아니더군요. 이러다 사람 잡겠다 싶어 반개월 조금 지난 후에야 아이 데리고 저희 집으로 갔습니다. 그동안 이 사람 완전 딴 사람으로 변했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조금이라도 시집살이 시키거나 잔소리하려 하면 자기가 먼저 나서서 중재해 주더군요. 그리고 명절 때도 자기 혼자 시댁 다녀오고 집에서 살림살이도 육아도 뭐든지 자기가 다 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무튼 정말 딴 사람이 되어서 아직까지는 지금까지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이혼 서류는 제가 가지고 있는데 또 한 번 그러면 정말 이혼하려고 마음먹고 있어서 그런지 무서울 것도 두려울 것도 없네요. 삼 년이 지난 지금 시어머니 목소리 들은 적도 없고 뵌 적도 없습니다. 이유는 저희 집에 시어머니가 오려고 하면 신랑이 시댁에 찾아가 난리치면서 나 이혼하는 걸 보고 싶으면 집에 오던가 하면서 집을 뒤집어 놔서 저희 집에 오시지는 않으시고 있어요. 암튼 신랑이 이렇게 변해서 저도 살 것 같네요. 저희 부모님께서도 신랑한테 화났던 마음 푸시고 잘해주세요. 정말 지금은 시댁가 안 보고 사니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댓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 엄마 연세가 여든이신데 남편한테 설거지라도 한번 시키면 엄마가 요즘 시대는 남자한테 불쌍한 시대라고 하시면서 저 붙잡고 그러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가끔 친정 한번 가면 시아버지한테 얘기 드리고 왔냐고 꼭 물어보시고요. 시아버지한테 잘하라는 소리는 귀에 박히게 하세요. 신혼 때 저도 명절에 갔더니 시어머니가 아들이 할 거 뭐 있냐고 하시면서 저만 음식 준비 계속 시켜서 친정 엄마한테 말했더니 뭐 어쩔 수 있냐고 하시면서 며느리는 다 그런 거라고 말씀하시네요. 두 번째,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랬는데 님 남편은 정말 다르세요. 그래도 나쁜 남편만은 아니었나 봐요. 님과 아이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기회를 달라고 하는 거 보면 앞으로도 행복하실 것 같네요. 그리고 시댁은 시간이 지나면 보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남편이 내 편이라면 더 이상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 이제 행복하시다니까 덩달아 저도 기쁩니다. 님 가정에 계속 평화와 행복만 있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든든한 친정이 있어서 참 부럽습니다. 전 남편 욕설, 폭행, 시부모의 괴롭힘 때문에 버틸 수 없어서 친정에 연락했더니만 시집가면 다 그렇다고 참고 살아라 그러시더군요. 저 이제 서른여덟 살입니다. 요즘 세상에 참다니요. 보듬어 주기는커녕 참으라고만 말하시는 친정 엄마 때문에 너무 서러워서 이혼하고도 친정과도 인연 끊어버렸습니다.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 부모도 나를 사랑 안 하는데 누가 날 사랑해줄까라는 비참한 생각까지 들더군요. 이런 글 볼 때마다 사랑받는 따님들 너무 부럽더라고요. 님께서는 최후의 보루가 있으니까 좋으시겠어요. 부모 복이 없으면 남편 복도 없다 하던데 정말 씁쓸합니다. 세 번째, 세상에는 이런 부모도 있더군요. 딸이 성폭행 당했는데도 네 잘못이야 하는 부모를 봤습니다. 부모도 천차만별이더군요. 이렇게 님처럼 딸이 사돈댁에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 바로 화내서 이혼시키는 친정 부모도 있지만 어느 부모는 사위가 바람 폈는데도 네가 참아라 하는 부모도 있습니다. 님은 부모 복이 많은 것 같네요. 님의 글을 보니 작년 추석 전에 저희 집에 있었던 일이 생각나네요. 남편이 큰애 중학교 가면 중고차 사준다던 사람이 깜깜무소식이어서 마침내 제가 작년에 아르바이트하고 있는 상황에 중고차 보고 와서 신랑한테 말하니까 나를 겁주면서 안 된다, 차 사면 이혼이야? 라고 하길래 그럼 법원 가서 이혼 서류 가져온다고 하고 다음날 법원 갔더니 미성년자 작은 애가 있어서 등본하고 가족 증명서랑 가져오라고 하길래 신랑한테 말해서 뛰어오라고 말하니까 안 된다 라고 하더라고요. 나를 겁주려다가 본인이 겁먹고 처가에 전화해서 도와달라고 전화했더라고요. 전에는 나를 무시하던 사람이 이 사건 이후로는 내 눈치를 그렇게 보더군요. 남편은 아내 무서운 줄 모르더라고요. 이렇게 저처럼 한 번쯤은 뒤집어 엎을 필요가 있습니다. 쓴이도 잘하셨네요. 어떨 땐 친정도 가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땐 좋은 말로 안 통하면 이렇게 못 알아듣는 사람들은 꼭 지랄지랄 쌩 난리를 피워야 알아먹는다니까요. 그런데 이런 모질이들은 어딜 가나 있으니까 안 참고 저지르는 거 너무 잘하셨어요. 세상 살면서 참을 일 안 참을 일 정도는 본인이 구분할 줄 알아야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엄마처럼 참다가 참다가 만성 고구마 인간이 되어서 참는 게 참는 건 줄도 모르고 있다가 작년에서야 친할머니 돌아가셨는데 아직도 엄마는 예전 얘기를 하면서 그때 저지르지 못한 것 때문에 한 번씩 저에게 하소연해요. 근데 그러면 뭐해요? 아빠는 그대로인데 엄마만 안쓰러워요. 시댁일은 정말 친정 부모님이랑 손발이 맞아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엄마는 무조건 너가 참아라 하십니다. 나는 애들 넷이나 데리고 남편 없이 일 있을 때마다 시댁 혼자서 찾아갔다 하시면서 말하시길래 더 화나고 짜증나서 시가의 불합리는 내 선에서 해결하고 있어요. 저는 해결책은 그래봐야 방문 안 하고 얼굴 안 보는 게 다지만요. 그런데 남편이 친정 엄마한테 참 잘하는데 그것도 전부터 내 입으로 시켜서 하는데 엄만 그저 본인한테 잘하는 사위만 보이나 봐요. 절대 스스로 하지 않는 사위인데 말이죠. 그래도 엄마 사랑합니다. 다른 걸로는 문제가 전혀 없으니까요. 만약 저는 님처럼 그렇게 했다가는 친정 부모님이 도리어 문도 안 열어주고 다시 집에 가라고 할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 친정 부모가 날 안 사랑하는 건 아닌데 아무래도 옛날 사람이라 시집 갔으면 시부모한테 공경하고 살아야 한다고 해요. 우린 안 보고 살아도 시부모를 부모처럼 생각하고 잘 해드려라 하는 스타일이라 제가 속이 뒤집혀져요. 저도 한 번쯤은 저희 부모께서 저렇게 사위한테 큰 소리치며 귀한 딸이랑 이혼시킬 거니까 꺼져라 하고 소리 한번 크게 쳐줬으면 너무 좋겠네요. 라고 마지막 댓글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사연과 댓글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봐, 말을 잘하니까 남편을 딱 고쳤을 수 있잖아. 하, 역시 말을 잘했어. 그러니까 가능하게 된 거야.